먹어야지.
시작됐다.
누질렀다.
얼른 얼른 들어와요.
아, 잠깐만, V앱 어딨노? V 어플.
응, 지금 이제
자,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네, 오늘 찬영이가 그 V앱 안 한 지 너무 오래가 됐다 그래가지고 찬영이가 V앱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연습 끝나고 모였습니다.
예. 네. 네.
음, 너무 좋다.
근데, 근데 오늘 왜 voice V앱을 하냐면은
네,
네.
이제 안무 연습하느라 땀을 진짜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voice
음,
맞아요.
V앱으로 진행을 하게 됐어요.
넌, 너는 좀 뽀송뽀송한데?
어, 그러게.
나?
어.
음.
땀 닦아가지고 그래요.
아, 닦아서 그런 거구나.
네.
드라이도 한 거야? 머리 왜 이렇게 뽀송뽀송해?
시비 걸지 마세요. <laughs>
아, 연습 우리 셋이 한 줄 알았잖아.
음,
그 일단은 그 일단 근황 얘기를 좀 해볼까요?
어. 근황.
예, 공연 끝나고 이제
근황.
예.
어떻게 지냈는지, 뭐하고 지냈는지, 어떤 공연이겠어요?
어떤, 어떤 공연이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거예요. 그, 그 저희가 롯데 팬미팅을 했죠?
구름 위를 걷는 그런 공.
네, 그것도 있고, 그것도 있고 Walking on the
롯데 팬미팅이 맞나요?
이제 에, 에, 있죠,
Cloud가 있었잖아요.
아, 네.
있죠. 예.
그렇게 하고 일단 Walking on the Clouds 끝나고는 롯데 팬미팅 준비를 했죠.
네, 뭐하고 지냈어요? 네. 네.
로, 롯데 팬미팅
<laughs>
그리고 끝나고는 이제 컴백 준비를 했, 했죠,
끝나고는 예, 그랬죠.
맞아.
여러분들.
네네네네.
야, 맞아요. 너무 당연한 얘기였어요.
예, 다들 뭐,
네.
음.
네, 그랬던 것 같고.
어제, 어제, 어제는 뭐 했어요? 어제 근황 좀 얘기해 주세요.
어제
어제요?
네. 어, 어제 뭐, 어제 형 뭐 했어요?
멤버들 어제 <laughs> 네.
어제도 연습 좀 열심히
어,
어제 연습
했죠.
연습.
열심히 했잖아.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뭐, 저녁은 뭐 먹었어요?
예.
저녁이요?
음.
전 저는 삼겹살에 밀면 먹었습니다.
나 저녁 뭐 먹었지?
와.
삼겹살에 밀면?
하이.
너 요즘 좀 많이 먹는다? <laughs>
<laughs> 그래, 다음 주에 더 이쁜 모습 보여줘야 돼.
아, 한 끼 먹어요. 하루 한 끼.
하루 한 끼?
음.
아, 그래 어제 저녁 다 뭐 먹었어요?
도 뭐 먹었지?
우리, 우리는 그거 중식, 중국집 가가지고
중국집에서 맞아. 중국 먹었네.
아,
그냥 중식 먹고 그냥 말았지 뭐.
어, 탕수육이랑 그 무슨 오룡동구?
아,
뭐 그런 거랑 오룡동구.
뭐라고? 오룡동국?
음.
어, 어,
아, 비싼 거 있더라고. 근데 그건 나는
어, 음.
그거랑
먹었는데 몇 개 안 되는데 비싸더라고.
어, 형은
어.
잠깐만 지금 생각 중이야. 어제 저녁 뭐 먹었지?
뭘 먹었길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저녁.
먹은 거야, 마신 거야?
음.
먹은 거지? <laughs>
아, 진짜 생각이 안 나. 저녁.
친구, 친구, 뭐, 친구.
어.
<laughs>
어, 어제 형 제콕에 밥 말아 먹었다고.
그게 뭐야?
<laughs> 제국, 제, 제국에 밥 말아 먹어.
제국이 뭐야? 아,
야, 재밌었다. 야, 요즘에, 어, 아니,
야, 너 진짜 개그감이 올랐다.
그럼,
확실히 삼겹살 뭐 밀면 이런 거 잘 먹으니까 얘가 유머 감각이 살아나네.
그럼, 그럼요.
다이어트 할 때 유머가 없어지는데.
몸에, 몸에 에너지가 돌잖아요.
어, 그니까.
탄수화물이.
아.
여튼, 저봐,
아 저녁 초밥 먹었어요. 초밥. 아,
와, 이제
저봐, 이제
초밥 먹었어.
생각했어?
예, 예, 예.
생각났어? 맞아.
초밥 먹었구나.
예, 아,
음.
자, 그 다음에 뭐 이제 우리 뭐 컴백 준비는 잘 돼가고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컴백 준비 잘 돼가요?
네, 잘 되고 있죠.
네, 잘 되고 있죠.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하루마다 티저 사진을 공개를 하고 있잖아요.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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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에스엔에스에. 근데 이제 팬분들이 처음에 반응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네.
예.
약간 힙트로, 뉴트로.
네.
음.
그렇죠.
어떻게 록현이 형은 마음에 들어요, 사진?
어.
야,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음.
음.
다 너무 잘 나왔던데?
그 버, 그
음.
네, 저도.
버전이 두 개 있잖아요.
네.
뭐가 마음에 들어요?
아, 그래. 그거 투표 한번 해보자.
아, 그 매력이 달라갖고.
그니까.
근데 이게 처음에는 힙이 좋았다가 갑자기 우리가 뮤비 찍었을 때
음. 음.
아, 그지, 그지.
의상을 그걸로 입고 또 춤을 추니까 아 또 그것도 예- 어 갑자기 멋있고 이래가지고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
그것도 멋있거잉? 네.
귀엽고 멋있고 같아서
음.
음.
좀 어렵다.
그래서 뭐 하나 뽑을 순 없다.
어 나는
음.
근데 저는 이제 약간 조금 이 막내 이미지도 있고 그러니까 예?
네. 있었 있었나요?
있, 있었을걸요?
아, 그렇구나. 네. 근데요?
예.
지금 얼굴은 막내 이미지가 아니네요.
아, 제가 수염을 지금 한 삼 일 정도 길러가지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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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할 말은 아니지.
야.
<laughs> 야?
야, 진짜 어이없어.
아, 네. 그래서 막내.
아, 그래가지고 조금 이렇게 원래 이렇게 그런 귀여운 이미지는 제가 또 원래 이렇게 장착을 하고 있는 상태니까
예, 예. 네. 네.
예.
어.
그 또 수트 입은 그 모습이 또 멋있는 모습이 저는 그쪽이 좀 더, 네, 좋은 것 같네요.
네. 아, 그래서 거기가 더 좋구나. 어, 어.
음, 그럼 너
음.
저는 뭐 하나 뽑을 수 없이 이제 회사에서 네, 많이 신경 써준 어, 되게 이번에 사진 사진 되게 컨셉도 되게 엄청 신경 써주셨잖아요.
<laughs> 잠깐만. 아, 와, 예.
그 뭐 이름 거론을 해도 되나요 혹시?
그럼요, 그럼요. 어떤 이름?
어떤 이름?
어떤 이름?
이게, 이게 엄청 힘써 힘써 힘써주신 분 이름.
뭐 포비의 본명?
아, 실명으로?
아, 실명 거론 좀 그렇나?
아니 뭐 그건 좀 부끄러울 수 있으니까.
아, 어, 아무튼
예.
어.
승 씨가 되게 힘써주셨기 때문에 네, 저는 어느 하나를 꼽을 수가 없었네요.
아, 네네네네. 아, 그럼요.
음.
아, 거짓말이고, 아, 저는 저는 그게 더 좋아요.
와 이렇게 또 포장한다고 포장. 예.
너드,
너도?
너는
그러니까 힙이네 힙.
너드야, 아, 네, 힙 힙이 더 좋아요.
아, 힙.
힙.
어 나도 힙 이쁜데.
음,
그치. 형 그 주근깨 찍을 거예요?
어
어, 뭐 방송, 아예 그건 아, 좀
활동할 때?
아니야.
그렇죠.
안 할 거예요?
네,
그게 안경 끼면은 예쁜데 이렇게 안경이 또 옛날 옛날에 기억 안 나.
아, 어.
아 혁진이가 그때 없었구나. 안경 쓰고 춤추다가 안경 벗겨져가지고 날아가던 안경 다시 잡아서 다시 썼던 <laughs> 그런 스킬이 어마어마한 분이기 때문에 안경 좀 이제 무대에서 좀 그렇고.
아, 날라갔잖아.
아 근데 형 괜찮겠다. 그 뭐 약간 이벤트 같은 걸로 한번 그 안경 쓰고 어.
이번
아니, 안경 다리에 고무줄을 걸어놔. 어.
<laughs>
<laughs> 아니,
<laughs>
그러니까 그 이제 또 그거는 이제 그냥 자켓 컨셉으로.
예, 예,
어.
음.
그럼 난 왜 안 물어봐줘요?
예. 네?
<laughs> 나는 왜 안 물어봐줘?
아,
아, 뭘, 뭐, 뭐, 아니, 뭐, 하고 싶으면 얘기해봐.
뭐 뭘?
뭐, 뭐.
아니 new 버전 힙 버전 왜 나 뭐 좋아하냐고.
그러면은 그러면은 힙앤뉴 그 버전별로 가장 잘 어울리는 멤버를 그러면 찬영이 먼저.
어. 네. 네.
<laughs> 여튼 안 물어봐.
어, 안 물어보네? 어쨌든 안 물어보는구나.
어, 아니, 너 먼저 시켜준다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네.
뭐 잘 어울리는 멤버?
그치. 어. 누구는 힙이 잘 어울리고 누구는 new가 잘 어울리고 뭐 그렇게 가장 잘
아, 그렇게.
아,
어울리는 멤버.
아,
그 힙은 난 힙은 형들이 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고
어, 어, 어.
음.
뉴 new는 그냥 다 또 전체적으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뉴.
음.
그, 너는 없네.
어, 뭐 딱히?
아, 그래, 그러면 그럼 너 힙이 좋아, 뉴가 좋아?
어.
알겠어.
<laughs>
<laughs> 알겠어. 뜸 들이면은 뭐 고를 수가 없는 거잖아.
어. 어, 그치.
어. 그럼 이제 또 잘 어울리 끝난 거야? 잘 어울리는 멤버는 이제 질문 끝난 거야?
아니, 어, 이제 어.
아, 이제 해야지. 조나, 조나리 가야지.
그러면은 우리 어차피 우리 근데 보이스 브이앱이지만 우리는 눈들이 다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찝어볼까? New 해가지고
왜?
어?
뭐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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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고 이거 손가락으로.
씹어본다고?
아, 힙이 뭐 누가 잘 어울렸다. 누가 누가 잘 어울렸다.
아.
자, 힙이 가장 제일 잘 어울리는 멤버 하나, 둘, 셋.
음.
가리키를 어.
어, 저희 만장일치로
어.
아.
네, 종환 형이
어, 저는 저, 저는 록현이 형 찍었고.
아, 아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 귀엽더라고.
어, 종환 형은 록현이 형을 찍었습니다.
네.
그리고 new.
그러니까 결국은 두, 두 동생이 힙이 별로였다.
소화를 잘 못했다 정도로
아니,
아, 그쵸.
합시다. 네.
그러니까 뭐 잘 어울리는 컨셉이니까 그게 어, 소화를 잘 못했다기보다는 예예예.
아, 그치.
장, 아, 장난치는
예, 예. 아, 그럼요.
아, 장난친 거죠.
아, 장난인 거
아,
아, 이
알죠.
아, 그니까.
정색하고.
아, 무슨 정색이야.
아, 요즘에 뒤끝 장난 아니야.
아, 아,
아니, 아, 찬영이한테 왜 그래?
어.
진짜.
찬영이 침대 지금 양보했는데.
아, 오케이.
아, 일단 어, 어,
나중에 한번 썰 풀어보고.
오케이, 오케이, 네.
어.
New, new, new.
자, new, new 찍어볼게요.
류,
New, 네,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돌아가나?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저랑 록현이 형은 찬용이를 찍었고, 찬용이는 혁진이를 찍었고, 혁진이는 록현이 형을 찍었고, 이렇게 됐어요.
네. 혁진이, 혁진이는 록현이를 찍었습니다.
종환이는 없네?
나는 그러니까 new는 내가 소화를 못했어.
어. 아, 근데 잘 나왔어.
아, 자기 잘 나왔는데 사진은 잘 나왔는데 내가 new를 잘 소화를 못했어.
어. 아, 예뻤어요. 아니, 그, 그거 아니지.
어,
형, new보다 힙이 너무 그게 인, 뭐냐, 이, 어, 이미지가 너무 세가지고,
어, 이미지가.
어.
아, 힙 진짜 잘 어울린다 했고.
그 그게 내가 봤을 때 힙 그 힙 그 컨셉 자체가 평소에 조나리야.
응.
그냥 눈에 힘 풀려
아, 약간.
어, 약간 그래.
있고 힘 약간 약간 어 그런 느낌이야.
너드, 너드. 어, 맞아.
평소에 그러고 다니니까.
그렇지.
제 졸린 눈이 잘 매치가 잘 됐나 봐요.
어, 병, 병원 한번 가봐요.
예,
기면증 있는 거 아닌가.
기면증, 기면증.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 나무늘보 정도인 거지 뭐.
네, 그 정도는 없고요. 아,
음.
오케이. 그럼 이렇게 됐고.
네, 네.
예.
또.
그래서
저희, 네, 이제 여기, 네,
그 다음에 또 뭐?
음,
저희가 이제 그 화이트데이에 되게 특별하게도 저희가 화이트데이에 컴백을 하잖아요.
맞아요.
예.
근, 어, 근데 그 이제 저희가 그 화이트데이다 보니까 어, 역조공이라고 하긴 조금 그런데 역조공이죠.
음.
정말?
네, 사탕을 오시는 이제 팬 여러분들에게 어, 사탕을 준비했어요.
네.
아, 너무 좋아.
음.
사탕을 드릴 거예요, 오시면.
네네네.
음.
그리고 또 어, 이제 십이 일이죠.
네.
십이 일에 저희가 브이앱을 하게 됩니다.
네. 네.
네.
야. 네, 십이일 날은 이제 저희가 어 예쁘게 그냥 좀 꾸- 이제 얼굴이랑 이런 거 해가지고 예쁘게
예.
음.
단정을 하고 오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너무 상태가 폐인 같아가지고 이렇게 못- 공개를 못했는데 십이일 날은 진짜 예쁘게 나올 거고요.
네.
예.
어, 그 다음에 어, 어, 그 다음에 컴백하고 이제 앨범 관련 궁금한 거는 그건 이제 다음 V앱 때 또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하는 하겠습니다.
또. 음.
음. 그리고 뭐 우리 지금 너무 소통을 안 한 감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네, 소통을 조금 해볼까요?
아, 그러네요. 어.
막, 막내, 막내분이?
네.
기대할게요. 네.
어,
야, 너 잘 읽는다.
<laughs> 네, 아, 록현 오빠 공카 한번 자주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카가 뭐야?
공카, 우리
공카가 뭐야? 뭐야?
공카를 모른다고 하네요.
아, 재밌.
아, 아, 공카.
형, 형 재밌다. 근데 공카가 뭐야 진짜 웃겼어.
아, 록현 형은 공차밖에 몰라요.
형 지금 몇 년 차지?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갑자기 그러니까 나는 그게 다른 건 줄 알았어 지금.
형 근데 몇, 몇 년 차지?
나?
어.
너네랑 우리 같은 팔 년 차 맞아.
지금 형 점퍼까지 해가지고 몇 년 차?
이천구 년도.
십일 년 차, 십일 년 차.
십 점퍼까지.
십, 십 년?
그치?
이게 십 주년이래.
어, 십.
아, 진짜?
아, 십 주년. 와.
와, 형 진짜 근데 공카가 뭐야는 진짜
대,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갑자기 얘기하니까.
재밌다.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이제 한 뭐 한 한두 달 되고 이제 그 정도 되면은 공카 모를 수 있지. 줄임말이니까 아무래도.
그 오늘 단체 셀카 올려주실 수 있나요? 라고 했는데 제가 어, 제 수염을 보고 싶다면, 정말 보고 싶다면 뭐, 네, 뭐 한번 설득해보죠. 네.
오늘 저희 다 안무 연습하는 사진이 올라가는데 다 뒷모습만 나왔잖아요.
<laughs> 음. 그죠.
네, 그렇게 그렇게밖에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음.
이유가 있었죠.
네.
노래 얘기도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음.
아, 그러네. 노래 얘기 좀 해줄래? 누가 해줄래?
혁진이가 해주자.
노, 노래요? <clears throat> 아,
아, 부르, 부르라고?
아니, 부르는 거 말고 노래 얘기해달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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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 그냥, 어, 목이 타더라고.
아,
어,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아, 아, 아.
아 그냥 그냥
아,
긴장해가지고.
네.
음.
아, 편하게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복고? 어.
어, 일단 되게 제가 생각했을 때 그 타이틀을 참 그 멜로디가 한
네.
음, 음.
번 들어도 바로 따라 부를 수 있을 정도로 좀
어, 어, 어.
네.
오, 그랬었나요?
쉽고, 예, 좀 약간
그렇죠.
네.
복고풍이라고 할 수 있죠.
음.
네.
예, 그리고 수록곡들은 또 다 각각의 그 이미지가 달라가지고 색깔이 또 다르잖아요.
네. 네. 네네.
장르도 다르고.
그쵸. 맞아요.
네.
네, 참, 음, 어, 이런 말 써도 되나요?
아니요. 그러면
안 돼,
안 돼.
쓰지 마요. 그러면 쓰지 마.
안 돼. 아, 그럼 쓰지 마.
아니, 쓰지 마요.
네, 아, 요즘에 이렇게 막 맛있는 도시락 보면 막 그 뭐, 멋스럽다 이렇게 하잖아요.
왜 써요?
무슨 말이야?
아, 또 비유하는 거야?
그게 뭔 말이야? 그게 뭔 말이야?
또?
뭐야?
네, 또, 또 되나요? 네, 안 되네요.
얘는 꼭 비유 되게 좋아하더라.
음.
어. 아, 아, 아. 네.
네, 그런, 뭐, 그런, 뭐.
그래서 타이틀곡이 아, 한 번 들으면은 바로 따라 들, 따라 부를 수 있는
복고풍의
네, 그렇죠.
노래다.
노래다.
아.
자, 록현이 형이 들은 타이틀곡은
수록곡들도 너무 좋고.
아,
뭐다? 땡땡땡이다. 세 개로 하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음.
땡땡땡?
네.
야, 그럼 너도 다시 해. 아, 혁진이도 다시 해.
레트로.
혁진이도 타이틀곡은 땡땡땡이다.
아.
세 글자로.
아, 그럼 내가 좀 생각을 해볼 테니까 형 먼저 해보자고.
어.
어.
나왔어. 땡땡땡이다.
음.
어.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이다.
<laughs> 완벽해이다.
완벽, 완벽함.
어, 완벽해.
아, 완벽함이다.
어, 어, 괜찮지,
아,
완벽함이다.
<laughs>
그러면.
그러네.
완벽해이다.
<laughs> 그 종환이한테는 타이틀이 땡땡땡이다.
타이틀이 타이틀이다.
타이틀이다. 어, 정답!
어?
아,
뭐라고?
타이틀이다.
타이틀은 타이틀이다.
아,
어, 어.
타이틀이 타이틀이다.
진짜?
그러면 찬용이가 처음 들었을 때 타이틀이 땡땡땡.
이제 이제쯤 이제 흐름이 재밌는 게 하나 나와줄 때가 됐지.
응, 응.
음.
막았, 막았네.
뭐 많잖아요. 나 지금 머릿속에 되게 많은데?
아니, 아니 재밌는 걸 하려 그러니까 갑자기 어,
아, 부담돼?
아, 그럼 제가 한번 먼저 토스를
개- 개그맨도 아니고.
네네.
네, 알았어요.
해서, 저는 제가 비유를 좋아하니까
네.
음, 음, 소,
타이틀은 소독차이다.
와, 이유는?
와.
왜냐면 옛날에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은 소독차 되게 따라다녔어요. 그죠?
어, 네네.
그런 약간 예스러운 복고풍의 노래인데 요즘 친구들은 모를 거란 말이에요.
오, 어, 어, 어.
소독차를 모르잖아요.
그럴 수 있지.
요즘 사람들은 모르니까 또 이거를 새롭게 접할 수 있고 뉴트로로.
음.
네, 그리고 원래 조금 알던 분들은 이제 옛날에 생각을 하며 소독차 따라다니는 그런 기억을 하며 또 이런 노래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소독차이다.
오, 어, 야, 괜찮았어.
어, 좋다, 좋다, 좋다.
음, 네,
찬영이가 더 엄청나게 나와야지.
네.
그렇지.
어, 맞아.
아, 할 거 없어. 나는
아, 노래 제목이 도- 소독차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음,
<laughs> 노래 제목 소독차 아니에요?
<laughs>
네, 아,
타이틀곡은 탕탕탕이다.
어.
와, 뭐야?
취향 저격, 취향 저격
탕탕탕.
아,
탕탕탕.
음,
괜찮네.
아,
탕탕탕
어.
탕탕탕이다.
좋다. 음,
아, 탕수육 땡겨.
진짜 의식의 흐름 봐.
음, 탕탕탕.
어, 오케이. 그래서
아, 그리고 그 자작곡 관련 질문이 많은데 그거는 십일 브이앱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내 이름
안내 방송 같았네. 네, 맞아요. 소, 소통해야죠.
그, 아, 잠깐, 이 너무 이모티콘만 보여가지고
그 이모티콘을 그러면 한번 따라해 주세요.
네, 아, 보이스죠?
아, 맞다. 이거 voice only지?
아,
네.
Voice only였다.
맞아요.
네, 아, 또, 또, 또 있으면은 네, 뮤, 네,
뮤비 리뷰 해주세요.
네.
아, 우리 아직 못 봤.
근데 우리도 아직 못 봤는데, 어, 못 봤는데, 어, 그쵸.
아, 뮤비스포! 우리 티저는 봤잖아요.
티저는
아, 그죠.
이제 십일 일에 공개되는 티저는 봤는데 진짜 기대감이 정말 엄청 쌓일 것 같은 정도로
봤죠. 음, 음,
음,
티저가 잘 나왔어요. 근데 막상 그 영상 찍을 때는 그런 장소들을 봤을 때는 그렇게 영상 이쁘게 나올 줄 정말 영상이 너무 이쁘게 나왔더라고.
그죠, 그죠.
다 얼굴들이.
색감이 너무 이뻐요.
아, 맞아.
네, 항상.
음,
음.
감독님이 너무 이쁘게 잘 찍어주셔서.
음, 백퍼가 예뻐서 그런 것도 있겠죠.
그리고
음, 맞아.
음.
예.
네. 그, 그 약간 포인트 안무 있나요?
네.
라고 했는데 뭐,
포인트 안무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한번 그러면 찬영이가 보여드릴게요.
예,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네.
셋.
넷, 빠!
어,
빠!
아, 감사합니다.
아, 야, 너무 많이 보여줬어. 아, 너무 많이 보여줬어.
아, 어떡해.
어떻게?
맞아, 맞아.
자, 목하고 가슴이라고 하면은 될 것 같아요. 목,
아,
네.
가슴.
아, 못
아, 그렇죠.
포인트 이름이?
갔음.
예, 포인트, 아, 포인트 이름까지는 아니고 그냥 주로, 주로 포인트가 주, 그러니까 주로 목, 예, 그쵸.
아, 뭐, 예, 목 가슴이 뭐가 어떻게 어떻다고요? 아, 뭐, 이거 이용했다. 어.
음.
<laughs> 뭐 머리 가슴대야? 뭐 개미야? <laughs> 아, 자, 그러면 어, 포인트 안무 말고 임원의 응원법을 조금만 쉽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음.
알겠어요.
네.
자, 응원법 조나리 쉽게 준비했어요?
네.
아직 이제 슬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 한번 예전 것들 많이 좀 어려웠던 게 어떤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예. 야.
음.
한번 고민은 해보겠지만 또 이게 쉽게 될지는 또 모르겠네요.
음. 네.
근데 한번 최대한 쉽게 하도록
네네네.
네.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 응원법 언제 만들죠? 언제 하는 게 좋을까요? 안 그래도 그 얘기야.
저희가 다음 주에
아,
음, 음, 음.
어, 네, 맞아요.
십이일 날 그것도?
음,
해서 이게 노래 음원 공개 때문에 뭐 언제 업로드가 될지는 정확히 아직은, 하지만 저희가 잘 찍어서 업로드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음, 음.
음.
연습을 하루 만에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내가 제가 느낀 건데 이제 응원법 부분은 록현 형이 많이 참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음, 음.
우리 록현 형이 응원법을 잘 만들더라고.
쉽게 잘, 네, 또 재밌게 잘하죠.
음. 저는 나는 그게 어,
재밌어야 돼. 그래서 나는 아이디어가 하나 생겼어요, 지금.
와, 있었어.
우리가 복고잖아요. 지금 레트로잖아요.
예.
응원법도 약간 복고풍으로 가면 어때요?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응원법에 복고가 있나요?
그쵸?
복고, 예.
아따, 저저, 막 이런 식으로.
와, 진짜?
오, 우와.
왜요? 그게 싫어요?
어, 난 좋은데?
아,
어, 그 뭐,
되게 신선해.
약간 되게 특이하지 않아?
어, 되게 신선해.
어, 좋네요. 네.
근데 이거는 팬분들이 정말 싫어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아이디어였다 이거죠.
어, 아까는 좀 그렇다. 어.
아, 그럼 난, 난, 너, 난 너무 좋아, 근데.
그러니까 그런 건데.
아따, 아따, 조종환.
그쵸?
어, 난 좋아.
약간, 아, 아, 약간, 얼싸! 약간, 막, 약간,
아, 좋다.
어, 난 좋아.
약간 그게 어떨까 싶었는데 그냥 아이디어였어요.
난 좋은데?
약간 이렇게.
자, 그럼 반응 한번 볼게요.
그 들어, 들어오시기 전에 맥주 한 잔씩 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네.
반응이요?
<laughs>
<laughs>
아니, 왜, 나는
눈치 안 보고.
아니, 그러지 말래.
왜 요즘에 그, 아, 그러지 말래?
그러지 말래.
어, 그러지 마.
아, 미안,
그래 좀 어.
어,
그러니까 아이디어는 좋은데 이제
미안, 미안. 사과할게요. 어.
부끄럽지만 않게 해달래요.
어, 우리 팬분들이 하는 거니까
아, 부끄럽지 않게 해달라고?
그래.
예.
알겠어. 그러면 너무 사랑스럽게 응원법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사랑스럽게 만들어 볼게요.
사랑스럽게
다 노노 노 노노
알겠습니다. 그리고 응원법은 저희가 십사 일 오후에 엠카 끝나고 네, 네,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업로드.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음, 응원법.
뭐 어떤 거? 응원법? 아,
네네. 어, 또 그 딱 잘라서 얘기했거든요.
음.
어떤 거요?
조종환 엇박으로 만들지 마.
<laughs>
아, 종환이가 약간 근데 그런 박을 좋아해.
<laughs> 예.
맞아, 내가 또 제가 또 엇박을.
어, 좋아, 좋아하지.
어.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그 물론 저 항상 응원법 만드는 거에 어 좀 즐거워하지만 이번에는 제가 참여하지 않을게요. 응원법 만드는 거.
아, 예, 그래서 조금은 해야죠.
아니야, 근데 내가 참여하면은 이게 어려워지는 것 같고 딱 그 록현 형이 딱 되게 쉽게 이쁘게 잘 만들어주는 것 같아.
음, 음. 음.
아, 그럼 응원법 내가 만들어 볼게요.
음. 아, 다
그래서 만약,
오.
진짜 다? 다 형이.
아, 다 만들어서 만약에 내가 이렇게 보여줬는데 마음에 안 들면 수정해요.
음.
오케이.
알겠어요.
형, 나, 나한테 응원법 보여주지 마.
저희가 컨펌을 내리겠습니다.
나 이거 다 엇박으로 만들어 버리니까.
알았어.
<laughs> 아, 안 돼, 안 돼.
내가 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나 뭐 잘못 눌렸는데.
풀로? 어.
형, 내 파, 난 내 파트에 신나는 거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어렵지 않아. 완전 신나는 거 지금 머릿속에 착착착착 지금 장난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엇박, 엇박 이 등.
기대할게요.
<laughs> 엇박 이 등.
기대할게요. 어, <clears throat> 자, 그, 안무 힘들어요 그러는데 아니요, 이번 안무는 힘들진 않습니다.
어. 저는 항상 힘들어요.
그쵸?
아, 근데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는 가장
<laughs>
가장 빡세진 않아.
음.
어, 편해.
편한, 아니, 그, 그치. 심플하지.
어, 그렇죠.
음, 음, 음.
막상 출 때는 정신 없는데. <laughs> 그치.
음, 생각보다 안 힘들어요.
어, 생각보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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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혁진이 다리는 괜찮나요?
아, 네, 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음, 멋있군요.
네. 어, 이거 뭐지? 이게 무슨 말일까? 빠른가요? 느린가요? 애매한가요?
아, 노래 템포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음,
어때요? 애매한가 봐.
조금 나는 어, 막 그렇게 빠르다고 못 느꼈어.
음, 그럴 수 있어.
음.
나도 그렇게 빠르진 않은 것 같아, 노래가.
음, 빠른 노래는 아니야.
음.
아, 아니 여러분 그거 있죠? 그 저희 그 사진 나오면서 그 막 Next Week에 나오는 그 네.
네. 음.
네, 배경음?
배경, 아니 우리 우리 노래 반주가 나왔지.
네, 그쵸.
음.
그거
그 빠르기예요.
네, 딱 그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아, 둥, 따, 따.
신나는 건가요? 우리 노래 신나요?
신나죠?
네.
어, 네, 난이도 일이라는데 탈춤인가요?
신나는 거예요.
네.
에?
나, 난이도가 일이라는데 탈춤인가요? <laughs> 라고 이렇게. 네.
탈 근데 저 그게 좀 이상한 게 탈춤이 난이도가 일은 아니기 때문에
아,
그럼요.
맞아.
엄청 어렵죠.
<laughs> 탈춤 어려워.
어렵습니다. 네, 또, 음, 음, 음.
와, 탈춤춰도 되게 멋있겠다.
탈춤.
어, 인,
그랑블루보다 쉬워요? 예. 그랑블루보다 쉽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인트로가 또 너무 좋아요 라고 하셨는데
음.
응?
아, 인트로가 나왔나? 우리?
아, 그 인트로
그게 그, 그러니까 그, 어,
아.
Next Week.
음. 어, <laughs> 아, 이거 뭐지? 이런 걸 읽어야 하나? 어, 무대에서 롤러스케이트 타나요?
아, 고고장처럼 롤러장.
오. 아, 무대에서?
네.
아니요.
오, 근데 나 못할 것 같아. 나 넘어질 것 같아.
어, 그럼요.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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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비 의상 무대에서도 입어주나요?
어, 뭐 입지 않을까? 뭐를? 뮤비 의상?
뮤비 이상? 입어.
네, 입겠죠?
입죠, 입죠.
어, 입어.
네, 입죠.
자, 그러면 지금 딱 세 개만 더 받아보겠습니다.
음. 그래요?
네, 재밌는 질문을
음. 음.
네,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그럼 볼게요.
음.
근데 왜 내 눈에는 저렇게 키키키키키가 많아?
음. 어, 맞아. 많이 많이 지금 웃고 계시는데
네, 그래서 네.
아,
아, 형, 형 롤, 형이 넘어진다 그래가지고 어, 지금 여러분들이 터지셨어.
아, 그거야, 그거야? 아,
음.
고음 있어요? 네, 고음 무조건 있고요.
<laughs>
찬용 머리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해야지. 네.
감사합니다.
나 뭐야?
아, 뭐야, 형 벌써 두 개 끝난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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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어, 어.
아,
조종한 주근깨 제발 해주면 안 되나요?
귀엽지.
<laughs> 잠깐만, 무의식적으로 읽었는데
아,
네.
제가 그거 그 부분은 네, 생각은 해볼게요. <laughs> 아, 근데 주근깨 얘기가 좀 있어가지고. 네.
그럼 찬웅이가 한, 한 두, 두어 개 해봐. 빨리, 빨리.
제가요? 두 개요?
응.
여기서 혁진이가 읽어줘 그러는데 내가 읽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음.
아니, 물론 혁진이가 읽어주는 걸 원하는 분들도 있을 테고
네, 또
음.
찬영군을
아닌 분들도 있을 테니까.
어.
어, 찬영군 뭘, 말 지금 너무 안 하고 있으니까.
음.
음, 음, 음. 일단은 뭐 지금 질, 막 질문 음.
질문이
찬영이가, 찬영이가 잡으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아, 저녁 뭐 먹을 거야? 라고 왔어요.
아, 어.
저녁 뭐 먹을 거야?
전혀.
어, 아직 저녁 생각을 안 해봤어요.
음.
네.
다들 저녁 뭐 먹을 거야?
나도 아직 입맛이 없어가지고.
저 아까 저희 다 같이 아까 쌀국수 먹고 왔거든요.
나 생각 안 했는데.
음.
그래서 저는 안 먹겠습니다.
아, 굶는다고?
아, 한 끼 먹어서?
네, 저는 하루 한 끼.
와우.
어, 나 이거 읽어도 돼? 하나 있다.
응, 응.
이번 엔딩 요정은 누구인가요?
그게 뭐야?
이번에 엔딩 요정 노래.
아, 마지막?
아.
엔딩 요정 찬용입니다.
그거 너잖아, 맞아.
아, 너야?
그쵸, 그치.
음.
마지막에.
아.
마지막 음, 엔딩 요정 찬용이에요.
맞아. 마지막 파트, 마지막 파트.
아, 그러네.
네, 자 이제 저 두 개 했죠?
네, 그럼 이제 록현이가 한번 네, 한 두어 개 해보세요.
나? 입맛 없으면 안 돼요.
아니, 아니. <laughs> 질문을 읽으라고.
아, 찬용 뒷머리 계속 기를 건가요?
아니요, 방송 전에 자를 거예요.
네. 아, 혁진이 머리 색깔 바꿨다?
아니요.
음.
아마 알고 계시던 그 색깔일 거예요.
조날 렌즈 매일 낄 건가요?
네.
음, 네, 그거 아마 계속 낄 것 같은데요. 그- 근데 좀 그 렌즈 끼고 안 끼고는 그냥 좀 자유롭게 하려고 해요.
음,
제가 눈이 너무 아픈 날은 그냥 소프트 렌즈 낄 거고.
음. 그치, 그럴 수 있지.
<laughs> 네, 네, 그렇게 좀 편하게 그냥 하려고 해요.
그래서 도입부 요정은 종환이죠.
도입부. 어, 나, 나야, 나야.
나 아닌데? 어, 형 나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내가 아니야.
그 너잖아.
아, 그거 너였어.
어.
어.
그럴 수 있어. 지금 알면 돼.
아, 시-, 실망스럽습니다.
<laughs> 지금 알면 돼?
지금부터 알면 되지.
아, 그럼.
아직 시작 안 했으니까.
아, 나 근데 왜 자꾸 여기다 대고 말하지?
아, 근데 너네. 아, 너네.
어.
어, 나 그래서 여기다 대고 이렇게 말해. 아, 이거.
나도 저번에 그런 적 있어.
<laughs> 내 폰에다가 대고 계속 얘기하고 있어.
자, 그러면은 네,
어, 어.
네, 또 이제 마무리 요정이 또 나타났죠?
슬슬 마무리를 할까요?
네, 맞아요.
네.
네.
음, 네, 그러면은 여러분 저희가 일단 십이일에 다시 브이앱으로 돌아올 거고요.
음. 네. 네.
어, 십사일에 만나 컴백.
만나요.
아, 네. 십사일에 여러분 다 같이 십사일에 만나 컴백 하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준비됐어.
네.
나
나도, 나도
하나.
지금 하, 나, 나 마지막 맞추고 싶어서 설레, 지금.
준비됐어.
자, 하나.
그러니까 그러면 형이 먼저 이게 어, 선창해.
오케이. 내가 십사일에
어,
아,
띄워줄게.
어.
하나.
하나, 둘, 셋. 십사일에 만나.
만나 컴백.
만나, 컴백!
<laughs> 안녕.